네, 저희들이 함께 읽은 이 사무엘상 3장은요, 잘 아시듯이 사무엘의 소명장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한 이 시대 가운데 이 어린 사무엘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로 부르십니다. 어제 말씀에서도 확인하셨듯이 밤중에 하나님께서 이 사무엘을 세 번이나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제사장 엘리의 집에 임할 심판의 내용에 대해서 이 사무엘에게 밤중에 말씀을 하시죠. 그 이후에 날이 밝고 아침이 되어서 있었던 일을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다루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본문의 내용을 말씀드리자면 날이 밝자 이제 엘리 제사장이 이 어린 사무엘을 부릅니다. 아무래도 밤중에 이 사무엘이 자신을 누군가가 부른다며 엘리에게 왔다 갔다 했고, 그래서 직감적으로 하나님께서 이 사무엘을 부르시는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이 사무엘에게 어떤 말씀을 과연 하셨는지 신경이 쓰여서 아침이 되자마자 이 사무엘을 불렀던 것입니다. 사무엘은 엘리에게 밤중에 있었던 일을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다 이야기합니다. 이어서 하나님이 사무엘을 선택하셨으며 이스라엘의 새로운 선지자로 이 사무엘이 세움을 받았음을 공식화되는 장면이 뒤이어서 등장합니다. 이 장면, 오늘 본문 말씀에서 아무래도 가장 유명하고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게 되는 구절은 19절 말씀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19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아멘. 사무엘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게 과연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께서 사무엘이 말한 것들을 다 이루어지게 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이 하나님이 사무엘의 편이 되어주셨다라는 뜻일까요? 사실 잘 생각해 보시면요, 사람은 거의 대부분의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어렵고 힘들고 궁지에 몰렸을 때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종교적이게 됩니다. 나의 힘과 나의 능력으로 어찌 해볼 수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면 세상을 주관하는 어떤 초월자가, 전능자가 내 편이 되어서 나를 좀 도와줬으면, 지금 이 어려움에서 나를 좀 구원해줬으면 하는 기도가 누구나 절로 나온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핵심은 내가 지금 원하고 있는 대로 나를 지금 도와주기만 한다면 나를 도와주는 그 대상은 누구인지 신경 쓰지 상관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신경 쓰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사실상. 이게 어떻게 그래서 현상으로 나타나게 되는지 구체적으로 예시를 들자면 주일 오전에 교회에 가서 간절하게 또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나와서 오후에는 아주 용하다라고 알려진 점집에 가서 점을 칩니다. 또한 오랜 교회 생활 중에 사람들한테 치여서 도리어 내 마음의 평안을 내가 지금 잃었구나. 이 기독교에서 사람한테 치여서 사람이 없는 절에 가서 조용히 절제된 몸짓으로 절을 하고 이 고요함 가운데에 목탁 소리를 들으며 이 종교 또한 살아가는데 나에게 도움이 되고 유익이 되는구나 생각하며 발을 또 여기에도 일부 담근다라는 것이죠. 이 현상들은 모두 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모르고 기독교가 어떤 종교인지 모르기 때문에 벌어지는 현상들입니다. 기독교는 관계의 종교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태초부터 계시던 그 삼위일체 하나님이 온전히 누리시던 평강과 화목, 처음부터 태초부터 사람이 있기 전부터 누리시던 그 평강과 화목을 확장하기 위하여서 하나님 형상 닮은 영적인 존재인 사람을 만드십니다. 하나님은 또 사람이 살아갈 세상을 만드시고 사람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이미 다 처음부터 주셨죠. 하지만 이 관계 안에서 사람의 잘못으로 이 신뢰 관계가 깨지게 됩니다. 신뢰가 깨져서 영원과 단절되어 버린 이 영적인 존재들에게 도리어 피해자인 하나님께서 관계를 다시 회복하시고자 가해자들을 위하여서 아들을 내어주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인간이 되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화해시키고 회복시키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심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를 위해 아들을 내어주신 그 전능자이신 하나님을 믿으며 그리스도의 몸인 이 교회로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구나 라는 사실을 믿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때로는 요동치는 감정, 나의 유익에 집중해서 상황과 우상에 휘둘리며 살아가지 마시고 누구에게 예배드리고 누구에게 기도하고 있는지 헷갈리지 마시고 나를 자녀로 부르신 분에게 집중하시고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인생길을 어떻게 한 걸음씩 이끌어 가시는지 거기에 집중하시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때에 하나님을 내 편으로 끌어들이려고 애쓰기보다 자연스레 하나님 편에 서서 어느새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 샬롬을 누리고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되실 것입니다. 평강은 상황이 좋아져서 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할 때 누릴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호와 샬롬이라고도 하지 않습니까? 사무엘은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던 이래로 하나님에게만 집중합니다. 자신의 생각과 고집을 이루게 해줄 우상을 찾아 헤매지 않았고 하나님의 말씀에만 귀를 기울이죠. 그러자 자연스레 사무엘이 하나님 편에 서게 되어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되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내 편에 세우기 위하여서 애쓰며 살아가지 마시고 하나님이 내 뜻대로 움직여주지 않는다라고 해서 내 편에 그럼 어디 용한 다른 우상 없나? 그래서 그 우상을 내 편에 세워보려고 애쓰지 마시고 하나님 편에 가서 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처럼 여러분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하는 그 말에 권위가 생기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이어서 우리는 오늘 본문의 사무엘의 행동을 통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그렇다면 어떤 사람인가에 대한 힌트를 몇 가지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성실한 사람입니다. 초저녁에 여호와 하나님의 그 부르심을 듣고 세 번이나 누웠다가 일어났다가를 했던 그 사무엘의 육신은 몹시나 피곤했을 것입니다. 게다가 윗사람인 그리고 제사장인 엘리의 가문에 내릴 심판의 그 예언의 말씀을 들은 이 사무엘의 마음도 아주 아주 불편했을 것입니다. 밤새도록 뒤척이며 육신뿐만 아니라 그 마음도 몹시 예민해지고 힘겨웠을 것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15절 말씀을 보시면 사무엘은 아침이 되자 똑같이 그 침대에서 일어나서 이전에 하던 대로 성전문을 열며 일과를 시작합니다. 기본적으로 사무엘의 삶의 자세가 성실하며 책임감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피곤하고 마음이 불편하고 괴롭다라고 해서 미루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삶의 자세가 성실한 사람입니다. 성실한 사람은 사실 신뢰할 만한 사람이기에 하나님께서는 그의 말에 당연히 권위를 주셔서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생명을 긍휼히 여길 줄 아는 사람입니다. 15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내리실 심판의 말씀이 엘리에게 알려질 것을 사무엘이 두려워하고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동안 사무엘은 이 엘리 가문, 엘리와 그의 아들들의 잘못된 행태를 지켜봐왔습니다. 사무엘이 어리기는 했죠. 어리기는 했으나 엘리 가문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심하게 뭔가 잘못되었고 망가져 있다라는 것 정도는 분별하고 구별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대개 죄악에 넘쳐나는 그 현상과 사람을 보면 사람은 나와는 선을 긋죠. 저들은 그리고 심판받아 마땅해 라는 판단을 쉽게 내리곤 합니다. 하지만 사무엘은 전능자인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에 대한 예언을, 그 엘리 가문에 내릴 심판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이미 듣고도 그 예언이 엘리의 귀에 들어가게 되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끔찍한 심판의 내용을 듣고 나서 깊이 낙담하며 괴로워할 이 엘리 제사장을 생각하며 그를 불쌍히, 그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이 사무엘의 마음 가운데 있었기 때문입니다. 상대방이 힘들어하고 괴로워하는 상황을 마주하는 것이 두려웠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죄인이라도 불쌍히 여기며 그 생명을 긍휼히 여길 줄 아는 사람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진실한 사람입니다. 18절을 보시면 사무엘은 입 밖으로 꺼내기 어려워하던 그 심판의 메시지를 이제는 심판의 대상인 엘리에게 조금도 숨기지 않고 다 전하고 있습니다. 물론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 힘겨워할 엘리와 그 심판 앞에 그들이 놓이게 된 상황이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말하기 두려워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각오하고 작정하고 물어오는 이 엘리와 상황을 몰아가시는, 이렇게 몰아가시는, 말할 수밖에 없이 몰아가시는 하나님의 흐름에 순복하는 마음으로 사무엘은 숨기지 않고 가감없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바를 다 전하게 됩니다. 사실 심판의 메시지를 그것도 자신보다 아래 사람에게, 당신을 하나님이 이렇게 심판하실 것입니다 라고 들으면 누구나 누구나 기분이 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기분이 나쁠 것입니다. 또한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 부패한 엘리와 아들들이 사무엘에게 와서, 이들은 충분히 나쁘거든요. 사무엘에게 와서 어떠한 해코지를 할지도 모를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무엘은 이러한 상황을 보고 계산하며 자신의 이익을 따져가며 행동하지 않습니다. 또한 하나님에게 들은 심판의 메시지를 적당히 숨기면서 아무 일도 없으실 거라고, 괜찮을 거라고 가짜 위로를 하면서 거짓말을 하지도 않습니다. 대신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진실했습니다. 사무엘은 심판 앞에 놓인 사람을 존중하며 그 말을 꺼내기에, 심판의 말을 꺼내기를 두려워하되 말하게 되자 조금도 숨기지 않고 담담하게 있는 그대로의 하나님의 말씀을 다 전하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사무엘과 함께 하심으로 이 사무엘을 보호하시고 그의 앞길을 친히 인도해 가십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사무엘과 같이 성실한 사람입니다. 또한 <clears throat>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생명을 긍휼히 여길 줄 아는 사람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진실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냈던 이 사무엘의 모습을 기억하시며 사람을 존중하시고 성실하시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진실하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인생을 존귀하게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가 우리 모두의 앞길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를 기억하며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의 자리로 나왔습니다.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하여 하나님을 알고 삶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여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의 생각과 나의 요동치는 감정과 나의 유익에 집중함으로 상황과 우상에 휘둘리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누구를 섬기며 누구에게 기도하는지 헷갈리는 삶 살아가지 않도록 하나님과의 사귐이 깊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일상에서 성실하며 진실하고 곁에 보내주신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신앙생활하며 다른 사람들을 유익하게 만드는 예수님 닮은 사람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의로움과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 주옵소서.
육신과 마음의 연약함으로 고통받고 있는 성도님들에게 찾아가 주셔서 하나님의 아버지 되심과 그로 인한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래서 밤에는 잘 주무실 수 있도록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숙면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어진 오늘 하루도 성실하고 진실하고 겸손하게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만나는 시험을 능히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인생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